지난 60여 년간 군사도시로서의 임무를 묵묵히 수행하고 이제는 경기 북부의 중심도시로 거듭난 의정부. 46만 시민과 함께하는 희망도시 의정부가 경기연구원의 유치를 희망합니다. 경기연구원 유치는 국가와 경기도 발전을 위한 정책 개발의 선도적 역할을 가능하게 해 의정부의 상징적 정책 플랫폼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또한 관내 세계대학과 연계된 교육 연구도시로서의 상징성이 강화되고 주변 관공서와 연구기관과의 사업 협력 및 관련 인프라 활용 가능성도 높아질 것이며 경기연구원과 관련된 정책 세미나, 학술 행사 등 연구 부대 사업이 개최되면 지역 상권 활성화라는 시너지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삶의 가치를 설계하는 경기연구원의 의정부시 유치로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과 의정부시의 가치 상승을 기대해봅니다.